오늘도 인사를 드리고 있는 크립토 토마토입니다. 리플사와 XRP 관련된 이런저런 짜투리 소식들 있어가지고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SEC의 리플에 대한 소송을 취하해달라 라는 청원 서명자가 3만 명을 넘었다라는 소식인데요. 이번 청원 같은 경우는 단순히 소송 취하에 그치지 않고 전 SEC 의장이라든지 그 외 미심쩍었었던 SEC 리더들을 조사해달라고 함께 촉구하는 부분도 담겨져 있었습니다. 자, 이 사이트에 서명자 수가 10,000명을 넘을 경우에는 해당 청원에 대해서 정부 관계자가 답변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청원을 받게 될 사람, 즉 이 청원을 누구한테 했냐면은 SEC의 새로운 의장인 게리 겐슬러에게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게리 겐슬러가 이 청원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물론 그렇다 할지라도 게리 겐슬러가 이 청원 때문에 소송을 멈출 것 같지는 않죠. 그렇지만은 이마만큼의 사람들의 이목과 관심이 집중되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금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투자자를 보호해야 될 의무를 지고 있는 SEC, 투자자들의 말에 귀를 좀 기울여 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소식은 XRP가 더욱더 환경 친화적이라며 비트코인 인플루언서를 코너에 몰아붙였다라는 기사인데요. 어제 XRP 커뮤니티에서 약간의 화제가 됐었던 소식이죠. 빵형을 여러 차례 인터뷰하기도 했었던 CNN의 앵커, 이 앵커가 이번에는 비트코인의 대표 인플루언서 중에 한 명인 폼플리아노를 초청해가지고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들은 당연히 일론 머스크 발언에 대해서 논의를 하다가 코인 채굴 및 운용에 드는 에너지 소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줄리아 씨가 이야기하기를 XRP나 지금 현재 지분증명으로 옮겨가고 있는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채굴하지 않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즉 채굴이 필요가 없는 암호화폐이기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훨씬 더 그린 코인에 가깝지 않느냐라고 묻자 폼플리아노가 여기에 대해서 제대로 답변을 하지 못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폼플리아노는 비트코인은 이미 75%의 재생산 에너지를 통해서 채굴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자 줄리아 씨는 여기에 대해서 답변하기를 XRP 같은 경우는 재생산이든 아니든 에너지 자체를 소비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자 이에 대해서 제대로 된 답변을 폼플리아노는 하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폼플리아노 같은 경우는 일론 머스크의 주장이었었던 비트코인 채굴 및 비트코인 거래가 환경을 해친다라는 것에 대한 답변을 들고 나왔을 것 같은데요. 이 줄리아 씨 같은 경우는 재생산이든 아니든 애시당초에 그렇게 에너지를 많이 활용할 필요가 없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이끌고 나갔었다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이 인터뷰 후에 많은 XRP 커뮤니티 멤버들은 폼플리아노를 놀렸다라고 합니다. 줄리아 씨한테 한 방 얻어 맞았다라는 것이죠. 자, 물론 그와 동시에 XRP 가격도 높게 올라갔었으면 좋았을 법 했는데 이런 점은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꿈틀꿈틀 되고 있으니까 앞으로 잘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보고, 그 다음으로는 오랜만에 폴리사인에 관련된 작은 업데이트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 폴리사인 이름만 몇 년째 듣고 있죠.
과연 이번에는 어떤 소식이 있었을까? 미국의 대형 투자은행인 코웬이 폴리사인에 2,500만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폴리사인 같은 경우는 리플사의 CTO인 데이비 슈월츠 그리고 마찬가지로 XRP 레저의 공동 창시자 중에 한 명이죠. 알설 브리또가 함께 공동 설립한 회사이자 프로젝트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 폴리사인 같은 경우는 은행들이나 기관들의 암호화폐 은행이 되는 것을 목표로 개발을 진행을 해왔었는데요. 앞에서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던 대로 몇 년째 계속해서 이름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 자세한 개발이라든지 프로젝트 내역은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한때는 엑스풀까지 거론되면서 엄청난 관심이 집중되었었는데 저 같은 경우도 이제는 이름만 계속 듣다 보니까 약간 좀 지치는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대형 투자를 받았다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기대를 걸어봐야 되겠죠. 제프리 솔로몬 코엔 CEO는 암호화폐에 대한 기관 수요가 이미 충분히 높기 때문에 이제는 수탁 사업에 발을 들여놓을 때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해당 투자에 대한 의견을 밝혔다라고 하네요. 그런 의미에서 XRP도 좀 사주지. 자, 그 다음에는 소송에 관련된 약간의 업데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 판사로부터 나온 결정이나 그런 것은 아니고 리플사 측의 변호인이 새로운 트윗을 남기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판사들은 소송 과정에서 소송의 한쪽에서 판사들이 이야기한 부분을 잘못 인용함으로써, 그러니까 판사들이 한 말을 다르게 인용을 함으로써 자신들의 불리한 부분을 감추려고 하는 행위를 달갑게 여기지 않는다. 그런데 최근에 SEC가 이렇게 했고 내가 봤을 때 SEC는 정말 절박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최근에 SEC가 제출한 서류들 중에 특정 페이지 두 번째 문단을 가리키면서 SEC가 이야기하기를 넷번 판사는 디스커버리 과정이 리플사의 방어 주장인 공평한 통지 부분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했다라고 그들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고 넷번 판사는 디스커버리 과정이 공평한 통지 부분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이런 식으로 판사가 한 말에 대한 뉘앙스를 바꾸는 것은 이제 좋지 못한 행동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SEC는 최대한 어떻게 해서든 서류를 공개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추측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연 판사가 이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될 것인지, 일단은 리플사 변호인단의 주장이기 때문에 이에 대한 판사의 말을 나중에 꼭 들어봐야만 되겠죠. 계속해서 엎치락 뒤치락 진행되고 있는 소송, 다른 회사들은 투자다 뭐다 해가지고 새롭게 발표를 하고 개발을 해나가고 있는데 아직도 소송에 발목이 잡혀있는 모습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자, 물론 리플사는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도 계속해서 사업을 발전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좀 그렇죠. 불편하죠. 미국 내에 있는 기업이라든지 해외 기업들 같은 경우도, 기업이나 회사들 같은 경우도 리플사랑 딱 일을 하려고 해도 미국 정부 기관과 소송에 얽혀있는 그런 회사와 일을 하는 것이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잘못했다가는 불똥 튈까봐 걱정도 될 것 같고, 아무튼 여러 가지로 불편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부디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투명성이 밝혀지면서 이 소송도 함께 마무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짧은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가 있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토마토바치의 물주기 광고 영상 재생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주말 동안에 XRP가 오르기를 바라보면서 안녕히 계십시오.